여기 민수기 삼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은 이제 가나안 들어가기 위해서 군대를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세우고 마지막 지금 광야 길을 정리하는 그런 시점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주신 모든 약속이다. 민수기 삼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두 가지 결단을 내려야 되겠습니다. 결단을 내릴 때요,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죠. 그냥 말씀을 듣고 말씀 붙잡고 가는 거하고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결단하는 거하고는 영적으로 다르고 내용면에서 다릅니다. 첫 번째, 사단이 결박되고요. 두 번째, 우리의 영적 디엔에이가 완전히 바뀐다는 사실. 많은 나라, 훌륭한 왕, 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막을 수가 없었어요. 사탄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의 절대 언약을 붙잡은 믿음의 사람을 이긴 적이 없어요. 아무리 우리를 조롱하고 어렵게 만들어도 하나님은 언약의 사람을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뭘 잡아야 되느냐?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하나님은 반드시요, 이 말씀을 이루는데 주의 천사가 파송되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의 천군을 움직이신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정확하게 해야 되느냐? 모든 사람에게는 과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가 상처가 아니라 과거가 우리의 증거가 돼야 돼요. 어떤 증거냐? 나의 천명으로 붙잡는 것이 돼야 됩니다. 나의 과거를 천명으로 붙잡으라. 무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가 됐습니다. 그 힘든 광야길을 걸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정확하게 인도해 가십니다. 물론 애굽 생활이 힘들어요. 광야길이 고난스러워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속에서 정확하게 인도해 가십니다. 여기서 뭘 찾아야 되느냐? 천명을 찾아야 돼. 이게 내 운명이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라면은 하나님 절대 계획이 있는 거예요. 불신자들은 운명으로 생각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이 살아가야 되는 인생의 팔자로 봅니다. 그러나 언약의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내가 애굽의 노예로 이 광야 길을 가게 하신 이유가 있다. 그걸 잡는 게 천명이에요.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뭐였습니까? 양의 피를 바르는 거예요. 애굽의 유월절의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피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 빼고는 하나님 계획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여기에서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순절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구나. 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는 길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구나.
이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알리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뭐냐? 수장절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거다. 여러분, 천명을 잡으면요, 위치가 바뀌어요. 노예였던 사람이 주가 되는 거예요. 광야길을 통과해야만 되는 것 같은데 광야의 주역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그리스도 복음의 언약을 잡을 때 위치가 바뀐다. 그 어려운 광야 길을 가는 것 같지만 광야의 주역으로 하나님이 위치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 뒤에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과거가 있어요. 되돌이키고 싶지 않은 상처가 있어요. 누구나 다 있어요. 그런데 그 과거가 나의 증거로 하나님의 절대 언약과 절대 계획을 이루는 천명으로 딱 잡혀졌을 때 여러분 위치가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오늘이 있습니다. 오늘의 증거. 오늘의 증거가 뭐냐? 오늘의 증거는 뭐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의 증거는 뭡니까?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 우리의 소명이다. 가장 중요한 말씀과 기도의 시간이 바로 이 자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생애에 오늘 이 자리에 제일 축복의 자리로 있게 하셨다. 이 기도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만난 남편이, 아내가, 부모, 자식이 최고의 응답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절대 언약을 이루어야 될 사람으로 하나님이 주신 만남이다. 오늘 이 자리가, 이 시간이 내가 영적 서밋이 되어지는 자리다. 이때부터 보입니다. 그동안 안 보였던 것이 보인다니까요.
뭐가 보입니까? 사람들은 좋은 자리, 좋은 직장, 좋은 사람 만나면 살게 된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과거를 하나님이 주신 나의 천명으로 붙잡고 오늘의 증거로 소명을 가진 사람은 어디서든지 살아남는 거예요. 노예로 가도 살아남고, 감옥에 가도 살아남고, 총리가 돼도 살아남고, 광야길 가도 살아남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은 살아남는 자가 되는 겁니다. 어디를 가도 영적 사실을 보게 돼야 돼요. 사람들은 화려한 것, 대단한 것을 보고 감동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사실을 봐야 돼요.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그곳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응답을 받아야 돼요. 나를 죽이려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를 살리는 것이 과거를 증거로 붙잡고 오늘을 최고의 영적 서밋으로 영적인 축복받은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가 왔습니까? 어떤 위기도 답이 있다는 사실. 우린 경쟁해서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 영적 서밋으로 가는 길에는 재창조의 응답이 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같은데 어느 날 서밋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게 돼 있어요. 별 힘도 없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중요한 사람 앞에 서게 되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도 괜찮습니다. 내가 황무지에 가도, 내가 사막 속에 들어가도, 저주의 땅에 들어가도 살려낼 수가 있다. 여러분이 어떤 직장, 어떤 가정, 어떤 학교, 어떤 현장에 들어가도 이상한 사람만 있어요. 그 사람을 살려내는 주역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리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살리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살리는 거예요. 시공간을 초월해 역사하시는 성령이 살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광야에 있는 이유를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움 당하는 분들이 있죠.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 그 어려움 쳐다보지 마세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을 쳐다보지 마세요. 그러니까 점점 더 빠져들잖아요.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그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뭐지요? 하늘 쳐다봅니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니까 날 쳐다보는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말씀이 내 생각과 내 마음에 참 평안을 이루게 합니다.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내 생각과 마음에 바꾸게 만들고 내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치유하고 회복해서 힘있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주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뭐냐? 미래를 위한 증거가 되더라. 미래를 향한 우리는 뭘 잡느냐? 사명을 잡는 겁니다. 사명. 지금까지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은 미래의 증거가 되어질 줄로 확신합니다. 그걸 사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천명은 뭐냐? 과거요. 오늘의 소명은 뭐냐? 지금 내가 있는 자리, 지금 만남, 지금 현장이고, 우리의 사명은 뭐냐? 미래를 향한 언약을 붙잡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사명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성막을 짓고 성막을 따라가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거, 입을 거, 돈 저축하게 축복하신 게 아니고 성막을 주고요. 이십사 시간 눈을 뜨면 성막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성막을 향해서 살아가고 성막을 따라가라 이 말이에요. 성막을. 그리고 뭘 주십니까? 언약궤를 딱 주십니다.
언약궤를 주신 이유가 뭡니까? 언약궤를 따라가라. 전쟁이 일어나도 언약궤가 먼저 가라. 광야길을 가는데도 언약궤를 앞세워라. 요단강을 건너는데도 언약궤를 맨 사람을 앞에 가게 해라. 여리고를 도는데도 언약궤를 맨 앞에 세워서 돌게 해라. 모든 전쟁터에는 언약궤가 앞서라. 무슨 말이죠? 우리의 전 인생을 언약궤 따라가는 인생. 문제와 사건과 위기 속에서도 언약궤를 따라가라. 이게 뭔 말씀입니까? 한 말씀으로 말씀드리면은 보좌를 따라가라 이 말이에요. 보좌에 하나님이 성막으로 언약궤로 연결되어 있다. 성삼위 하나님을 따라가라 이 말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영으로 계신 분이기 때문에 언약궤를 주고 성막을 주고 그걸 따라갈 때에 성삼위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내가 네게 뭐 하는 곳으로? 지시할 땅으로 가라. 보세요. 내가 네게 지시할 가나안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을 가는데 네 맘대로 기분 따라서 하지 말고 뭘 따라서? 성막을 따라서 언약을 따라서 가라. 보좌의 하나님을 따라가라. 성삼위 하나님이 앞장서니까 따라가면 된다. 그게 무엇을 통해서요? 말씀을 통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은 뭐 하시겠다는 겁니까? 능력을 회복시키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의 능력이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면 충분하다. 하나님, 나는 힘이 없어요. 나는 돈도 없어요. 건강도 없어요. 괜찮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면 됩니다. 가나안 땅에 가서 성전을 지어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안 바뀝니다. 바뀌려고 하지 마세요. 난 신앙생활을 평생 했는데 왜 이 모양입니까? 괜찮습니다. 언약을 제대로 잡으면 영적인 디엔에이가 바뀌어요. 베드로 보세요. 그렇게 무지하고 안 믿어졌던 자가요, 진짜 그리스도를 체험했어요. 부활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보혜사 성령의 역사를, 바람 같은 불 같은 그 역사를 이 베드로가 봤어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누가 베드로를 무식하다고 합니까? 누가 베드로를 못 배운 사람이라고 말합니까? 얼마나 말하는 것이 지혜가 있는지요. 얼마나 그 말에 능력과 힘이 있는지요. 사람이 가슴을 치면 어찌할꼬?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일이 생기는데요. 어찌 베드로를 무식한 자라고 말합니까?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데요. 그렇게 되어질 수 있는 게 뭐였습니까? 베드로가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까? 아니에요. 영적인 디엔에이가 바뀌어버렸어요. 지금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적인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을 때 나의 영적 디엔에이가 바뀐다. 흑암이 언제 무너지느냐? 이때 무너집니다. 언제요? 결단하셔야 돼요. 내가 삼십 년 믿어도 안 됐습니다. 아, 삼십 년을 결단 내리시면 돼요. 안 된 것이 아니고 내가 몰랐었습니다. 지금까지 과거만 탓했습니다. 나의 모든 과거는 증거가 된다. 나의 과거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천명이다. 그리고 오늘의 내가 있는 것은 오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소명이 있는 거다. 지금의 모든 만남도, 지금 내게 있는 것도, 이 현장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소명이 있는 거다. 내가 아니면 누가 여기에 들어오겠냐? 내가 아니면 이 일을 누가 만나겠냐? 하나님이 나니까 만나게 하시고 나니까 이 일을 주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 있는 것이다. 그 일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한 거다. 여러분, 그리스도 그리스도 말하지 마시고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저주 끝난 걸 마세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게 흑암의 세력이 꺾이고 운명에서 빠져나온 것을 말하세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의 불행의 배경이 축복의 배경으로 바뀐 것을 말하세요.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아시겠죠? 그리스도의 내용을 말해야 되는 거지. 우리가 망대, 망대, 망대 말한다고 사람들이 망대를 압니까? 내가 망대예요. 내가 플랫폼이고 내가 안테나요. 그래서 안테나 얘기할 필요 없어요. 망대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 내용을 우리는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결단을 내릴 때 하나님의 보좌와 이삼칠 나라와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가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결단을 내릴 때 하나님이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신다. 이삼칠 나라와 시공간을 초월하는 축복이 시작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결단이 없으면은요, 똑같은데도 안 돼요. 똑같이 말씀 받고 똑같이 예배하고 똑같이 시간을 가졌는데 왜 안 되느냐? 결단의 사람과 그냥 듣고 지나간 사람과는 분명히 달라요. 어떤 사람은 말씀 받고 치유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똑같은 말씀으로 지나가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뭐 차이입니까? 결단의 차이예요. 결단이란 뭐냐? 오늘 말씀이 내게 답이 됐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고 내가 이제 기도의 비밀을 누리겠다는 거예요. 기도의 비밀을 누린다는 말은, 아, 그리스도면은 끝이구나. 내가 그리스도를 안 거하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구나. 내가 우리 자녀에게 그리스도의 언약을 각인시켜야 되겠구나. 내가 내린 결단이 우리 후대에게 복음으로 들어간다면 그 후대를 통해서 세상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나겠어요? 보세요. 보좌의 축복이 이삼칠 나라와 시공간인데, 시공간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 세대를 뛰어넘는 것을 말합니다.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를 뛰어넘는 시공간의 역사다 이 말이에요. 보좌의 축복이란 말은 세대를 뛰어넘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우리 자녀에게 충분히 복음을 전달해 주지 못하고 각인시키지 못했다. 괜찮아요. 하나님은 아셔요. 내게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다는 걸 아셔요. 그렇다면 세대를 넘어서 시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왜냐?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마귀 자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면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가문을 통해, 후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완성시켜서 가나안을, 광야를 통과하고 가나안에 입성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후대를 통해서 이삼칠 나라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언약을 성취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정말로 중요한 결단을 내리는 시간 되십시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결단을 내릴 때 지금까지 나를 괴롭혔던 불신앙이 꺾이는 시간이다. 내 속에 사단의 통로가 되어 들락거리고 나를 무너졌던, 무너뜨렸던 흑암의 세력의 통로가 완전히 무너지는 시간이다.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늘 다니던 도로가 홍수로 무너지고 길이 차단되면은 그 길로 갈 수가 없어요. 다른 길로 돌아가야 돼요. 사단의 통로가 차단되면은, 그리스도의 축복의 길이 열리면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과거와 오늘과 미래가 축복으로 성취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중요한 결단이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에게 있었던 숨은 불신앙이 끊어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사단의 통로가 끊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정확한 복음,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이 복음이 우리 자녀들의 후대에게 각인되어서 오는 세대의 미래를 살리는 귀한 사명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감사드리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